네, 세 번째 작전명, 더 빨리 다가오는 6G입니다. 오토속, 오토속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또 6G 지난주 후반에 나왔었죠, 이슈가. 그래서 한 하루 이틀 올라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늘까지도 계속 올라갔습니다.
일단 우리 6G 관련 종목들이 오르기 시작한 것은 이재용 회장이 올해 첫 행보로 네트워크 통신 쪽으로 방문을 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6G 관련 종목들이 올랐는데, 사실 그게 아니라도 지금 시장의 가장 핫한 키워드, 자율주행이라든지 인공지능, 그리고 로봇, 그리고 메타버스라든지 UAM 등 다양한 우리 지금 최근에 이제 첨단 산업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초저지연 인터넷이 형성돼야 되는데 5G로는 그걸 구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6G는 우리가 지금 시장의 가장 핫한 키워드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6G가 반드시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되고, 6G가 구현되기 위해서는 투자가 진행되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국내 이동통신 3사들이 6G 관련해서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는 아직까지는 없어요. 하지만 ITU, 즉 국제전기통신연합 같은 경우에는 6G 상용화 시기를 2030년으로 예상을 했는데 미국은 그보다 2년 빠른 2028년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고요. 중국도 미국보다 더 빠른 시기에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2024년이기 때문에 불과 4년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우리 국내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미국이나 중국에 뒤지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투자 계획을 설립하고 투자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제는 6G 관련 종목들도 혹시라도 속더라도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알짜 종목 위주로 접근을 하신다라면 충분히 아직까지 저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지금?
일단 아직까지 오르지 않은 종목들도 많이 있고요. 지금 많이 오른 종목 같은 경우에는 KMW나 에이스테크 관련 종목들, 에이스테크 같은 종목들이 많이 올랐는데 아직까지 6G 관련 종목들은 오르지 않은 종목들도 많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팁을 하나 드리자면 6G 관련 종목을 접근을 하실 때 우리 국내 그 과거 이제 5G 기준으로 얘기한다라면 5G 통신 장비에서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작은데요. 대부분이 이제 중국 업체들이 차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잘 아시는 화웨이가 있고 ZTE가 있겠죠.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2028년까지 상용화를 하기 위해서는 그 중국 제품을 지금 최근에 이제 과거에 backdoor 이슈로 화웨이 제품을 거의 쓰지 않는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는 우리 삼성전자가 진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삼성전자 value chain 눈여겨보시면 좋고, 그 외 통신 장비 업체인 뭐 에릭슨이라든지 노키아 쪽으로도 value chain이 형성되어 있는 종목들 위주로 보신다라면 여러분들이 미국 쪽에 그 6G 인프라가 구축될 때 충분히 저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우리 백인엽 매니저님, 백GPT는 시장 조사를 위해서 업체에 전화를 해보잖아요.
네.
이번에 확인을 또 해보셨을 때 6G 관련해서 수주가 들어온 게 있다고 하나요?
아직까지 전반적으로 이제 6G 관련, 5G 관련 종목이 6G랑 같이 겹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기존의 5G 관련 종목들은 6G 관련해서 아직까지 뚜렷하게 수주가 들어오고 있는 기업은 없는 것으로 제가 전화 통화를 했을 때 확인을 했고요.
아직까지 실적이 뚜렷하게 개선이 되고 있는 종목들은 몇몇 기업을 빼고는 없습니다. 제가 이따가 그 중에서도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긴 하겠지만 아직까지 6G 관련 종목들을 여러분 투자를 하실 때는 value chain이랑 실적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5G 쪽에서 트렌드가 어떤 키워드가 트렌드인지도 체크를 해보고 투자를 하신다면 충분히 저는 아직까지 승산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바로 종목까지 들어볼게요.
일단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은 솔리드고요. 솔리드 같은 경우에는 통신 장비 업체인데 제가 이제 6G 관련 종목들 전반적으로 실적을 다 이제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서 찍어보면은 여전히 적자인 기업이 대부분입니다. 몇몇 기업들을 제외하고는 다 대부분이 적자인 기업들이고 그중에서 흑자가 나고 있는 기업들도 다 전년 동기 대비로는 실적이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인데 솔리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난 2022년 3분기부터 어닝 서프라이즈가 계속해서 나오면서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했고요. 그리고 올해 3분기 누적 기준으로도 영업이익이 242억 원 나왔는데 이게 2022년 3분기 누적 기준으로는 영업이익이 106억입니다. 지난해 전년 동기랑 비교했을 때도 100% 이상의 영업이익 성장을 보여주면서 솔리드가 가장 6G 관련 종목 중에서는 실적과 모멘텀 모두 갖췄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6G가 구현되기 위해서는 인프라를 구축을 해야 되는데 그 인프라 구축하는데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인 통신 장비 업체들이 없기 때문에 다양한 국가들의 통신 장비를 써야 되는데 그렇게 위해서는 같은 제조사가 아니더라도 통신 장비 간의 호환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호환을 이루어지는 기술이 바로 오픈랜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솔리드가 오픈랜 관련 수혜주이기도 하기 때문에 향후에 미국 시장 진출할 때 솔리드도 저는 오픈랜 관련 종목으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 진출과 관련해서도 모멘텀이 있을 수 있는 솔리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다음 한규수 매니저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를 지금 바로 시청자님, 사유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지금 증시가 하락하면서 기관이 회피성, 방어주 전략으로 통신주 쪽으로 간 게 아니냐. 그럼 반대로 시장이 다시 좋아졌을 때는 이 관련주들 빠질 것 같다라는 view가 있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그럴 수 있죠. 이제 방어주 맥락으로 이제 매수세가 들어와서 지수가 빠져도 주가가 안 빠지는 형태가 될 수 있는데 반대로 시장이 살아나게 되면 많이 빠졌던 종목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낙폭과대 주가 올라가고 덜 빠졌던 종목들은 오히려 매물이 나면서 주가가 못 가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통신주 같은 경우는 주가가 굉장히 지루하고 답보 상태가 계속해서 진행되는 이유가 이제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통신주 같은 경우는 안정성이 있고 또 방어적인 종목들은 방어적인 종목들은 안전하지만 시장에 살아나갈 때는 수익을 내지 못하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방어주는 제가 보기엔 주식 투자를 할 때 그렇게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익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오히려 장이 안 좋을 때는 방어적으로 수익은 계좌를 안정시킬 수 있겠습니다만 수익은 별로 안 난다 측면에서 통신주라든가 이런 방어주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매매하는 데 있어서는 좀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5G, 6G 관련해서 보시는 종목은 없으신가요?
네. 있죠.
오.
일단 이 6G는 뭐 이제 앞서 다 말씀하셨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제가 판단하는 이제 6G는 과거처럼 그런 5G 그런 사태가 되지 않을까, 양치기 소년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감이 조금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난주에도 우리가 6G 이슈를 이제 분석드리면서 제가 드렸던 말씀이 6G 관련주는 주가가 대바닥권이기 때문에 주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굳이 팔 필요 없다, 들고 계셔라 라는 얘기를 말씀드렸고, 앞으로 6G와 관련된 이슈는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인공지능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는 이런 상태에서는 6G라는 시장이 계속해서 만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주목하실 필요는 분명히 있어요. 다만 지난 5G 때처럼 우리나라 통신사들이 얼마만큼 이런 6G 시장에 얼마만큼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느냐, 이게 관건이 될 수 있겠거든요. 그래서 과거처럼 우리나라 통신업체들이 이런 6G 시장에 대한 장비 투자를 하지 않고 이런 상태가 진행되게 되면 또 이들 종목들도 일시적인 반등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정말 우리나라 통신업체들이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는지 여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6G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좋은 주식은 잡아놓고 묻어두는 그런 관점은 저는 뭐 부담이 없다라는 측면이겠고, 저는 이제 이노와이어리스 요 종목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몰 셀 시장에서는 가장 강자가 바로 이제 이노와이어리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small cell 시장의 흐름 자체가 일단 2025년 이 6G 시장 자체가 상용화되게 되면 그 시장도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노와이어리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하실 필요가 있겠고, 실질적으로 작년 4분기부터 이 스몰 셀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이노와이어리스의 실적이 계속해서 증가세를 기록을 하는 그런 모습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노와이어리스 같은 이런 종목들도 바닥권에서 고개를 들고 있고 실적이 호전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6G 시장 자체가 커지게 되면 수혜폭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같이 한번 주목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4차 산업의 6G가 필요한 만큼 관련주들 살펴봐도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한규수 매니저 이노와이어리스까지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작전명 시크릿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요. 내일장으로 돌격해보도록 할게요.